왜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가 비성경적인 배도, 배교 집단인가? 오늘도 다룰 건데요. 따라합시다. 더블유씨씨는 엔씨씨케이는 공산주의를 지지하기 때문이다. 예, 공산주의에 대해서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어요. 두산대백과사전이 뜨더라고요. 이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코뮤니즘은 본래 공유재산을 뜻하는 commune, commune라는 라틴어의 조어로서 사유재산제를 철폐하고 사회 모든 구성원이 재산을 공동소유하는 사회제도를 의미하였다. 예, 공산주의는 개인재산 잘 인정을 안 하죠. 이게 원래 이제 공산주의의 의미니까. 사유재산제로부터 발생하는 사회적 타락과 도덕적 부정을 간파하고 재산의 공동 소유를 기초로 하여 또 합리적이고 정의로운 공동사회를 실현하고자 하는 공산주의의 이상은 인간의 정치적 사회적 사색이 시작된 때부터 싹튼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나 오늘날 공산주의라고 할 때는 문헌에만 남아있는 죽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하나의 정치 세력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현대 공산주의, 즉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가리킨다. 마르크스 레닌주의는 천팔백사십 년대 이후 서유럽에서 K 마르크스와 F 엥겔스에 의해서 창시된 마르크스주의를 레니, 레닌이 이십 세기 초 러시아의 특수한 조건하에서 발전시킨 사상 및 이론의 체계와 실천운동으로서 마르크스 레닌주의 정당, 즉 공산당이 수립한 과거 소련, 동유럽, 중국 대륙, 북한, 인도차이나 등지의 정치체제를 가리키는 말이었다. 십구 세기 중엽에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라는 말은 엄밀한 구별 없이 거의 같은 개념으로 사용되었다. 에, 공산주의는 역사상 실패했죠. 확실히 실패했어요. 어, 소련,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죠. 이 소련이 공산주의를 시작하고서 칠십 년 만에 해체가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 떨어져 나가고 나머지 나라들이 또 떨어져 나갔어. 이 공산주의가 실패했다는 것이 온 세상에 드러나 버렸어요. 그러나 그 종주국인 소련이 시장경제를 도입하지 않을 수 없게 되고 급기야 연방을 해체하였으며 이어 동유럽 공산국가들이 몰락한 구십 년대 초까지 그대로 잔존한 공산국가들이 절박한 현실을 볼 때 이른바 과학적 공산주의가 꿈꿨던 그러한 미래는 도저히 도래할 수 없을 것 같다. 이 네이버 내용을 그대로 제가 읽어드린 겁니다. 쿠바 같은 나라도 공산주의죠. 피델 카스트로가 유명한 정치가였어요. 인기 좋은 정치가 있어요. 인기가 왜 좋았는지 아세요? 무상으로 주는 게 많으니까. 어, 잘 들으세요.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공짜. 공짜 좋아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공짜가 아니라요. 그게 다 국민 세금이거든요. 국가 자산이 고갈되는 거거든요. 이 쿠바 카스트로가 왜 인기가 좋냐면요, 무상주택. 여러분 집 한 채씩 공짜로 줘봐요. 이거 누가 싫어요? 무상의료. 병원 가서 치료받는 거 돈 한 푼도 안 낸대요. 이거 누가 싫어요? 좋죠. 무상교육.
전부 다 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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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상. 근데 어떻게 돼요? 경제는 망가, 망가지는 거죠. 엉망진창 되는 거죠. 쿠바 지금은요, 국민들 보통 한 달 월급이 만 원, 많이 받는 사람들은 삼만 원. 얘기했죠? 제가 쿠바 가가지고 직접 현지인들에게 들은 이야기들이라고. 스타렉스 중고차가 얼마냐? 일억 오천만 원. 여러분, 만 원씩 월급 받는 사람이 일억 오천만 원짜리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못 사요. 그러니까 오십 년 된 차, 육십 년 된 차, 완전히 달달달달달달 거리는 옛날 차, 매연 품어내는 그 낡아버린 차, 이런 차를요 끝없이 수리해서 계속 써요. 어차피 차 살 방법은 없거든요. 스타렉스 새 차가 사억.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아도 사억짜리 차 못 삽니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아도. 근데 만 원씩 받는 사람이 사억짜리 차를 뭔 수로 사겠어요? 다시 말합니다. 공짜 좋아하지 마셔요. 정신 나간 거예요. 베네수엘라가요, 세상에 세계에서 굉장히, 굉장히 잘 살던 나라입니다. 석유가 엄청나게 나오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 나라 사람들 다 부러워했어요. 망했죠? 완전히 망했죠? 휴지도 못 사요. 돈다발 들고 가도요. 계란 한 판도 못 사요. 돈다발 들고 가도요. 돈다발을 그냥 지폐를 그냥 바닥에 버려요. 왜냐? 돈 가치가 완전히 폭락을 했거든요. 국민들이 해외로 계속 빠져나가요. 차베스 대통령이 무상으로 다 나눠줬거든요. 국민들이 좋대요. 막 표 줘요. 막 대통령 막 엄청난 지지율로 막 당선되는 거예요. 나라 망하는 거죠. 나라 망하는 거. 참 어리석어요. 참 미련한 것 같아요. 좋아하면 안 돼요. 아무튼 공산주의라는 거는요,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통제를 하니까. 손이 탁 틀어지고 있으니까. 자유시장 경제는 시장에 맡기는 거예요. 기업에 맡기고 소비자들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와 대비해서 자유주의, 자유시장 경제주의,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요, 경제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 공산주의의 뿌리가 유물론이라는 겁니다. 유물론이 뭐예요? 이것도 제가 네이버 검색을 해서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요약, 요약을 이렇게 돼 있어요. 물질을 제일 차적 근본적인 실제로 생각하고 마음이나 정신을 부차적 파생적인 것으로 보는 철학설. 물질이 근원이에요. 그럼 정신은 뭐냐? 마음은 뭐냐? 물질에서 파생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죠? 뭔가가 이상하죠? 좀만 더 읽어줄게요. 유물주의라고도 한다. 정신을 바로 물질이라고 주장하는 입장, 또는 물질의 상태, 속성, 기능이라고 주장하는 입장 등 여러 입장이 있다. 자, 질문할게요. 정신이 물질이에요? 아니에요?
그게요. 정신이 물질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영혼이 물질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니까요, 기독교와 사회주의, 기독교와 공산주의는요, 뿌리부터 같이 갈 수가 없어요. 기독교인이 공산주의자가 된다, 기독교인이 사회주의자가 된다, 이건 말이 되질 않아요. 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모든 게 물질에서 나옵니까? 물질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창조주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동물들은 그냥 흙으로 만들었지만 사람은 흙으로 만들고 끝난 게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바다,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이 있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유물론은 성경에서 용납이 되질 않아요. 유물론은 기독교와 양립이 될 수가 없어요. 네, 공산주의, 아까 마르크스, 레닌 얘기가 나왔어요. 이 두 사람이 공산주의의 기초 철학을 놓은 사람들이니까 레닌 했던 말을 들어보세요. 국가는 종교에 관여하지 말아야 하며 종교단체는 국가와 아무 관계도 없어야 한다. 그러나 자신이 좋아하는 종교를 아주 자유롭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종교가 없다는 것도, 즉 모든 사회주의자가 보통 그렇듯 무신론자라는 것도 자유롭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럴듯해요. 다 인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 같으니까 신앙을 이유로 시민을 차별하는 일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 공식 문서에 시민의 종교를 명기하는 것도 무조건 폐기돼야 한다. 와, 레닌이 종교의 자유를 인정했네. 북한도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그러죠. 중국도 헌법적으로 종교의 자유가 인정된다고 국제사회에다 자꾸 목소리를 내죠. 북한의 종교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중국의 종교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기독교 박해하고 있죠? 많이 문을 닫고 있죠? 자, 레닌의 저 말의 속뜻이 뭔지 아세요? 제가 읽을게요. 마르크스주의자는 종교의 사회적 근원인 소외, 착취, 억압 등이 사라져서 종교가 점차 사멸하는 것만이 진정한 종교의 폐지라고 생각한다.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종교는 마르크스주의자들 관점에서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요소가 있을 때 생겨나는 것이며 사회주의의 이상이 이루어지면 자연히 도태되어 사라질 구시대의 유물이자 악습으로 취급한 것이다. 결국은 사라져야 될 존재가 종교, 특별히 기독교인 거죠. 그리고 사회주의가 완성되면 자연적으로 사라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런데 사회주의 국가가 됐는데도 기독교가 남아있잖아요. 어, 그럼 이상하네. 이게 안 사라지고 그냥 남아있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강제적으로 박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거든요. 아, 이천십칠 년도 삼 년 전 크리스찬 투데이 기사입니다. 중정부의 기독교 교회 탄압 문화대혁명 이후 최악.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시진핑 국가주석 체제가 출범한 이후 중국 정부의 종교 탄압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또 기독교 박해 수위가 어느 때보다 높은 것으로 드러났다. 국민일보는 십칠 일 중국 인권단체인 차이나 에드 설립자 바프 목사가 보내온 편지를 소개했다. 바프 목사는 편지에서 중국 정부의 교회 기독교 탄압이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문화대혁명 이래 최악이라며 중국은 기독교의 중국화, 중국적 특징을 가진 기독교 정책을 추진하면서 중국 기독교의 중국화란 중국 정부가 기독교 관리 및 통제를 주도한다는 용어의 의미이다. 핍박 사례는 이천십오 년 육백사십삼 건에서 지난해 칠백육십이 건으로 이십 점 이 퍼센트 늘었고 신앙을 이유로 구금된 이들은 백사십칠 점 육 퍼센트 늘었다. 이 가운데 천팔백여 명의 교회 지도자도 포함돼 있다. 교회 지도자 천팔백 명을 가두는 거예요. 많은 교회가 문 닫아 있고 교회 재산은 몰수됐다. 학교에서 종교활동은 금지됐으며 신앙 있는 교직원과 학생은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요게 이천십칠 년도 기사인데 그 이후에 시진핑이 절대 권력을 다 잡았어요. 그리고 기독교 박해는 가속화 엑셀을 지금 밟아가고 있어요. 얼마 전에도 노골적으로 얘기했죠. 공산당 내에는 기독교인이 있어서는 안 된다. 아주 공개적으로 천명을 했습니다. 예, 올해 기사 읽어드릴게요. 샬롬 나비는 중국 정부는 인간의 존엄성을 무참히 짓밟고 최악의 종교 탄압, 기독교 박해의 비인간적 만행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다. 샬롬 나비는 시진핑은 집권 이래 끝을 모르는 종교 탄압, 기독교 박해를 강행하고 있는데 특별히 중국 기독교인들에게 가하는 인권 유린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중국 당국은 이천십팔 년 이월 중, 종교의 중국화를 목표로 두고 통제를 강화하는 내용의 종교 사무 조례를 발표했는데 이 조례의 규칙들은 문화대혁명 이후 가장 억압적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중국 이십삼 개 지역에서 교회를 폐쇄시켰다고 비판했다. 이어 샬롬 나비는 잘 들으세요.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어난 우한, 우한, 우한 지역하고 관련이 돼요. 이에 샬롬 나비는 우한 폐렴과 관련해 주목할 것은 우한이 이천십구 년 종교정책 시범지로 지정되어 교회 핍박이 가장 심했던 지역으로서 현재 이곳에서만 사십팔 개 지하교회들이 강제로 폐쇄당했다는 점이라며 공교롭게도 우한 폐렴의 발생 시점은 올 이월 일일부터 시행된 중국 국가종교사무국의 종교단체에 대한 행정조치 십삼 호 명령의 발표 시점과 겹치기도 한다. 중국 전역의 기독교 박해가 엄청나게 일어나는데 시범단지로 선정된 지역이 우한이고 우한에서 기독교 박해가 가장 세게, 가장 심하게, 가장 참혹하게 일어나요.
거기서 코로나가 시작했죠. 제가 예전에 설교를 하면서 이거 우연히 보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텔레비 드라마 보고 울고불고 하지 말고 세상 시대 돌아가는 거 볼 수 있는 영안들이 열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뭔가 좀 보여야 돼요. 들려야 돼요. 자, 그러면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자유롭게 신앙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이게 가능하도록 기도해야죠. 북한의 김일성 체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죠. 이 공산주의 유물론 사관들이 부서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죠. 그런데요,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는요 정반대로 나가요. 어, 제가 썼던 글 중에 꽤 긴 글인데 꽤 오래전에 썼더라고요. 그 중에 일부만 끊어서 읽어드릴게요. 엔씨씨케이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이십구일 제삼십칠 차 총회에서 민족의 통일과 평화에 대한 한국 기독교의 선언을 채택하여 발표하였습니다. 그 선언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종으로 이 땅에 오셨으며 분단과 갈등과 억압의 역사 속에서 평화와 화해와 해방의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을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며 인간들 사이의 균열과 갈등을 극복하고 해방시켜 하나가 되게 하시려고 고난을 받으셨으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 죽으시고 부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을 축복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자녀로 삼으실 것이라고 하셨다. 우리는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역사의 종말론적 미래를 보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선교사에게 참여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이단들도요, 사이비들도요, 다 문제 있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듯한 거든가 엉터리를 섞어가지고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 다음 대목입니다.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한국교회가 민족 분단의 역사적 과정 속에서 침묵하였으며 면면이 이어져온 자주적 민족 통일 운동의 흐름을 외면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분단을 정당화하기까지 한 죄를 범했음을 고백한다. 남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은 각각의 체제가 강요하는 이념을 절대적인 것으로 우상화하여 왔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대한 반역죄이며 하나님의 뜻을 지켜야 하는 교회가 정권의 뜻에 따른 죄이다. 조금씩 이상해지고 있어요. 마저 들어보세요. 특히 남한의 그리스도인들은 반공 이데올로기를 종교적인 신념처럼 우상화하여 북한 정권, 정, 북한 공산 정권을 적대시한 나머지 북한 동포들과 우리와 이념을 달리하는 동포들을 저주까지 하는 죄를 범했음을 고백한다. 이것은 계명을 어긴 죄이며 분단에 의해 고통받았고 또 아직도 고통받고 있는 이웃에 대하여 무관심한 죄이며 그들의 아픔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치유하지 못한 죄이다.
이게 뭔 미친 소리예요? 진짜 죄는요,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김일성, 김정은의, 김정일의 우상을 세우는 게 진짜 죄입니다. 그 우상이 크죠? 그리고 전부 다 금으로 칠해놨죠? 그 금만 뺏겨서 굶주리는 인민들 먹이면은요, 배부르게 먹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금으로 도금을 했던 우상이 몇 개인지 아세요? 삼만 팔천 개, 삼만 팔천 개. 그거 죄예요, 아니에요? 이게 기독교 입장이에요. 기독교 입장. 일반 정부 입장 아니고 기독교인들이 죄라고 볼 땐 그걸 죄라고 봐야죠. 그런데 뭘 죄라고 그러냐? 우리가 반공했던 거 죄다. 남한의 그리스도인들은 반공 이데올로기를 종교적인 신념처럼 우상화하여 북한 공산정권을 적대시한 나머지, 아니 북한 공산정권 적대시할 수밖에 없죠. 북한 인민들은 불쌍하지만 인민들을 죽이는, 착취하는, 그리고 신앙의 자유를 박탈하는 공산정권은 적대시할 수밖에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대답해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해요. 참 깝깝해요. 더블유씨씨의 모체가 미국 에프씨씨인데 이 에프씨씨 주요 인물들이 공산주의 선봉자들이었다는 거 아세요? 이건 역사 자료 조금만 찾아보면 알아요. 더블유씨씨 아세아 지역 회장직을 맡았던 사람이 차오예요. 차오, 차오. 옌첸 신학대학 전 학장입니다. 차오. 뭐 신학대학 학장이라니까 괜찮아 보이죠? 이 사람이 뭔지 아세요? 공산주의자입니다. 모택동 정부의 고위 관료를 지낸 사람입니다. 아세요? 이런 거 모르잖아요. 중국에서 사역하던 선교사들을 추방했던 장본인이 요 인간이에요. 본인이 목사라면서 모택동 정부 고위 정부를 하고 본인이 목사라면서 중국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쫓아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목사라고 다 믿지 마세요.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영안이 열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블유씨씨 삼 차 총회에서 정치적 해방, 경제적 착취에서 해방, 사회구조 안에서 해방이 구원이다. 정치적 해방, 경제적 해방, 사회구조 안에서 해방이 구원이다. 뭔 헛소리예요? 구원은 예수님의 피로 저와 여러분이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게 구원입니다. 오늘 죽어도 오늘 세상 떠나고 생명이 끝나도 천국에서 눈을 뜨는 게 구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 차 총회에서는 신앙고백서에서 마르크스 게릴라 운동을 공식 승인을 합니다. 사회주의는 지상의 하나님의 왕국을 실현하는 첩경이다. 이거 문서 좀만 찾아보면 나와요.
배교죠, 배교. 배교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기독교와 공산주의, 기독교와 사회주의는 같이 갈 수가 없어요. 뿌리가 달라요. 우리의 뿌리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공산주의의 뿌리, 사회주의 뿌리는 유물론입니다. 물질에서 모든 게 나온 거예요. 전혀 달라요. 뿌리가 달라요. 분야가 달라요. 방향이 달라요. 공산주의를 지지할 수가 없어요.